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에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음, 지금 로봇주가 대장 섹터로 이렇게 등극을 했죠. 주도하는 섹터로 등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로봇 세, 로봇, 로봇 관련주들이 이렇게 다 가는데 여러분들이 로봇주를 갖고 있지 않으면은 어, 나는 왜 수익이 안 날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어, 매매를, 매매 계획을 짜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 작년이었나요? 어, 에코프로가 이렇게 급등을 할 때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은요, 이차전지 애들이 이렇게 에코프로가 막 급등을 할 때, 어, 다른 이차전지주들이 이렇게 후속주로 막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작은 종목들도 이차전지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막 이렇게 급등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해가지고, 어, 매매 전략을 좀 짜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요, 제가 여기에서 이십사 년부터 어, 십일월 달부터 로봇을 음, 중장기적인 큰 추세를 해서 일 차 파동이 나왔다. 이 차, 삼 차 큰 시세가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중장기적으로 좀 가져가 봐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그 추세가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 이십오 년에도 로봇을 좀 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음, 대장주 잡는 방법, 대장주를 잡아서 큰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일월 십삼일 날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요, 요 영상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미래 성장 섹터 뭐 요런 것들 기준으로 해가지고 음, 여기 보시면은요, 일월 십삼일 날 다섯 배, 열 배 대시세 먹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어, 해드렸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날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음, 씨메스나 S, 음, 클로봇이나 씨메스 요거 관심 가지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요런 것들, 어, 일월 십삼일 날 아마 요런 것들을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어, 큰 수익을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레인보우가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기준이 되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첫 번째로는 여기서부터 분석을 해드렸고요. 여기에서도 계속 분석을 해드렸고 여기에서도 분석을 계속 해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얘가 이제 시세가 죽자 유의미한 흐름이 나올 때쯤 저는 이제 분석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백육십일 선 찍고 또다시 오백육십일 선 찍, 찍을 때쯤 얘가 두 번의 이거를 음, 찍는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걸 보고 여기 십일월 달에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여기 십이월 달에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라고 해가지고 해드렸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로, 로봇주 아직 안 끝났다. 여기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해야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을 드리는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렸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만 원대부터 저는 해드렸기 때문에 요 지금 뭐 거의 어 만약에 여기서 했고 계속 가져가셨다 그러면 거의 스무 배 가까이 이렇게 수익이 나셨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제는 로봇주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주들이 이렇게 에코프로가 갈 때쯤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에코프로가 이렇게 에코프로가 이렇게 갈 때쯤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렇게 가고 있었죠. 지금 로, 레인보우 로보, 로보틱스가 지금 이렇게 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 때쯤 여기에서 뭐 포스코 퓨처, 포스코 디엑스 뭐 이런 것들이 후발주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큰 수익이 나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월 달부터도 저는 여기 포스코 그룹주들을 좀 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큰 수익을 드렸고요. 여기에서도 포스코 퓨처에, 아니, 포스코 퓨처 뭐 이런 것들, 포스코 그룹주들 이런 것들도 어, 수익을 많이 드렸습니다. 요런, 요런 자리에서도 계속 말씀을 좀 드려서 이렇게 큰 수익 드렸고, 작년에 또 에스티엑스도 수익 많이 드렸죠. 에스티엑스도 이런 식으로 어, 따라서 이 차로 따라서 가는 종목들이 이렇게 생겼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차 전지주들이 이차 전지를 한다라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추세가 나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힌트를 얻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이월 이일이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로봇 급등 가능 후속주, 여기에서 씨메스, 클로버 뭐 이런 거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것들이 어, 정확하게 어떻게 설명드렸냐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가, 갔고요. 가면서 여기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얘가 이렇게, 얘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고 데일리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의 영역이다. 이거는 이제 스윙 중기로 가는 영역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얘의 기준을 삼아서 클로봇을 해야 된다. 만약에 얘를 잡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눌릴 때 잡아야 된다. 이렇게 가는 거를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내려왔다라 그러면 지금 클로봇이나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가지 않았을 확률이 꽤 높습니다. 제가 눌렸기 때문에 얘들도 한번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만 원까지 이렇게 했다가 갈 확률이 꽤 있었습니다. 근데 대장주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기준을 세우고 이 위로 계속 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후발주자, 그 다음에는 후발주자 애들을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여러분들의 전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이런 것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다. 혹시라도 얘네들이 이렇게 눌릴 때 눌릴 때 요렇게 박스권을 쳤던 요런 자리에 이렇게 예를 들면은 클로봇이죠. 클로봇을 기준으로 한다라 그러면 이제는 여기 만 사천육백 원 요런 자리 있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갭 띄운 자리 요런데 요런 데까지 내려온다. 요렇게 내려온다라 하면은 얘네 얘가 지금 기준이 되는 게 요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거는 세력들이 운전하기 나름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는 요 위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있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혹시라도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얘도 이제 급락이 나오겠죠. 그거는 대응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런 종목들은 지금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눌릴 때쯤 한번 잡아보셔야 된다. 뭐 십일선 매매나 오일선 매매 이런 식으로 거기에서 지지 여부를 보고 대응을 해야 하면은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제는 제가 여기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죠. 씨메스 여기에서 이제 클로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씨메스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전략을 잡고 여기 만원 라운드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기준 라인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여기서 클로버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 다음에 씨메스도 여기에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후발주자로 여러분들한테 씨메스, 하이, 클로봇 이런 걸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는 쌌는데 지금 씨메스는 지금 안 쌌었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 대해 여기에서 힌트를 얻어야 될 게 뭐예요? 로봇주를 해야 되겠다. 내가 만약에 로봇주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전진 건설 로봇도 이렇게 쌌고요. 씨메스 쌌죠. 대동기어 쌌고요. 그러면 휴림 로봇은 이제 바닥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잖아요. 얘네들은 혹시라도 지금 이제 인지 시작을 하는 건데 얘가 이렇게 갈까요? 얘는 음, 그렇게까지 갈 확률이 없다. 왜냐하면 여기서 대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런 다음에 얘가 하나씩 하나씩 얘가 이제 간다라 그러면은 삼천 원을 넘어서는 거 보고 눌릴 때 그때 이제 확실하게 얘가 추세를 바꿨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클로봇 갔죠. 그런 다음에 이제 현대로템도 이렇게 좀 쌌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쌌죠. 그러면 아직 안 쓴 것들 위주로 좀 보셔야 된다. 제가 예전에 유일 로보틱스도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렸는데 이제 얘는 여기에서 박스권을 이렇게 어, 흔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시, 어, 신고가 매매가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이제 관심 종목으로 픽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 유일 로보틱스 딱 보고 어, 외국인이 좀 들어오기 시작하네, 거래량도 조금씩 어, 올라가려고 하네. 그러면 얘는 기준을 잡아서 어, 이십일 선을 뚫었구나. 그리고 얘가 십일 선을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고, 이렇게 의미가 있는 라인을 여기 갭 띄운 자리도 있고, 이런 기준점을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라면은 여기에서 십일 선을 기준을 잡고 이십일 선보다는 십일 선이 밑에 있기 때문에 십일 선을 지지하는 게 보였기 때문에 십일 선이라는 걸 기준을 잡고 혹시라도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눌린다, 한번 매수 타점을 잡고 그런 다음에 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런 식으로 한번 계획을 세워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 얘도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잡아드렸죠. 지금 여기 어, 상한가 가는 라인 여기를 아마 잡아드렸을 겁니다. 제가 여기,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갈 것이다, 이렇게 예전에 잡아드렸을 것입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여기 이백사십일 선이 있고 여기 라인이 있는데 아마 상한가 라인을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아마 지금 수익 중일 것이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얘도 아직 쏘지 않았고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갈 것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어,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온 것보다는 한 번 더 눌리면은 그때 한번 잡아서 한번 계획을 세볼, 세워볼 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보면 사면, 사면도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번 불기둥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얘 위에를 뚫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러면은 사면도 지금은, 어, 기준이 되는 거는 라, 만 원이다.
Round figure 만 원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돌리고 있는 육십일 선이 중요하다. 근데 육십일 선까지는 너무 머니까는 만 원을 기준 잡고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러다가 한번 가는 흐름, 그리고 단기적인 추세로 보면은 아, 얘가 지금 여기에서 십일 선, 십일 선, 십일 선을 지지하는구나. 요런 포인트를 만 원, 십일 선 포인트, 육십일 선 요거를 생각을 하고 내가 단기 전략, 스윙 전략, 중기 전략을 짜면서 내가 한번 전략을 잡아볼 만 하자, 하다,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 한국무브넥스 이런 거, 아, 요거는 조금 너무 가파라서 요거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그렇고요. 대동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보시면은 얘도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흔들고 있습니다. 흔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얘는 이십일 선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러면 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고요. 스윙 중기로는 여기에서 지금 육십일 선을 이렇게 하면서 돌렸으니까 육십일 선도 이렇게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십일 선 기준을 할지 단기적으로 스윙은 여기 육십일 선 기준을 할지 보면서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급등하는 종목들을 이런 식으로 잡아가면서 후발주자로 여러분들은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아직 쏘지 않았는데 어 갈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었는데요. 아, 여기 있습니다. 유일로보틱스도 있었지만 에스피지도 있었고요. 에스피지도 이제 한번 시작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삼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단기 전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음, 엔젤 로보틱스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서 인제 시작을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아까 있다가 혹시라도 여기 백이십일 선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 한번 가는 흐름, 아니면은 여기에서 지금 이십일 선 따라 올라가고 있죠. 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오면 단기 전략, 스윙 중기 전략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에스피시스템, 얘도 지금 이제 여기에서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한, 한 템포 좀 쉬는 흐름 나오고 혹시라도 여기 음, 여기네요. 단기적으로 여기 삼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 스윙 중기로는 여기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서 후발주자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뉴로메카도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눌리고 있다. 얘 삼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에스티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지금 큐렉스도 지금 음, 의료용 로봇이죠. 이러다가 한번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움직였다 그러면 아직은 관심 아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 매물대를 먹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일어선다. 그러면은 여기 돌파 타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면은 찍을 때 타점, 이렇게 해서 추세가 완전히 바꾸고 내려올 때 이렇게 잡던가, 아니면 여기를 뚫을 때 잡던가, 요 두 가지의 기법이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 지금 보셔야 될 거는 음 지금 로보티즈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로보티즈도 아직 안 끝났다. 이렇게 하다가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음, 후속주로는 지금 하이젠 알엠은 너무 많이 쌌고요. 사면 좋아 보이고요. 두산 로보틱스 얘도 지금 아직 쏘다 말았죠. 그러면 기준이 뭐예요? 요 장대 양봉이 기준입니다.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 이렇게 후발주자로 지금 알에스오토메이션, 유니캐스트는 어떻게 됐나요? 유니캐스트도 뭐 요렇게 돌리고 있다. 요렇게 요렇게 돌, 돌리고 있다. 그러면 여기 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링크제니시스 얘도 지금 한번 쐈다. 이렇게 이십일 선 조정받고 있죠. 이러다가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위주로 대동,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좋았던 게 뭐죠? 에스피 시스템 이런 것들, 그리고 로보스타도 예전에 괜찮았었고요. 얘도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하는 이백사십일 선 지지하는 게 보이죠? 이러다가 로보스타도 한번 쏘는 흐름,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보셔라. 뉴로메카 좋아 보이고요. 이런 것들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비비테크도 이제 여기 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렇게 가는 흐름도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후발주자 애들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